예, 안녕하세요. 조군입니다. 컨텐츠에 들어가기 앞서서 한마디 드리려고 합니다. 카페 가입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카페를 하나 만든 이유는요, 같은 지식도 공유하고 지식도 나누어 주시고 지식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려고 했고요. 견적 요청도 이쪽으로 받으니까 견적 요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죄송합니다. 예, 오늘은 지금 시간이 10시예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씻고 해야 되니까 오늘은 제가 일이 있어서 QPW인가요? 1029님까지 하고 내일로 넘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생활이 있다 보니까 정말로 죄송합니다. 자, 1029님 200만원 견적이고요. GTA5 1070 8기가 팬 3개, 1070 Hero Frame으로 해달라는 건가요? 일단 볼게요. 200만원으로. CPU는요 700으로 갈 거고요. 그래픽카드는 1070에 Hero Frame 갈아달라는 건가요, 지금? 그죠? 이거 팬 3개 있는 Hero Frame 갈아달라고 하는 거죠? 그죠? 케이스는 빅타워의 blue, black blue? 케이스? 저는 케이스 제가 안 써본 거 추천 안 해드려요. 진짜로 그래요. 제가 잘 몰라서 그래요. 잘 몰라서. 빅타워 한번 봅시다. 어떤 건지. 지금 타이탄 글래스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빅타워? 우와. 잠깐만, 200만원 견적인데 왜 1070이에요? 블랙 블루 이런 거 해달라는 거야? 진짜 안 이쁘다. 일단 제가 케이스는 추천을 못 해드리겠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대양이 제일 낫다고 봐요. 대양 아니면은 타이탄 글래스 있잖아요. 타이탄 글래스가 이뻐요. 그나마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블루 블랙으로 해달라는 소리가 그 검은색 케이스에 파란 걸 넣어달라고 하신 거잖아요. 그죠? 케이스는 따로 생각을 하셔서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애매합니다 지금.
왜 그러냐면 서로의 간섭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제가 안 써봐서 몰라요. 그래서 그냥 저는 대양으로 하겠습니다. 대양으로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구독자님께서 1029님께서 직접 보세요. 직접 보고 하세요. 왜 그러면 빅 케이스를 고르셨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빅타워라고 하셨잖아요. 빅타워 같은 경우는 엔간한 거 다 때려박아도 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걸로 할게요. 블루블랙으로 갔고요. 그래픽카드 1080으로 갈게요. 잠깐만요. 그래픽카드 1080으로 가고, 아이고, 80으로 갈게요. 왜 굳이 80 갈 수 있는데 왜 안 가시지? 아, 가격이 딸려서 그런가요? 자, SSD는 제가 선호하는 마이크론으로 가고요. 가격 일단 볼게요. 윈도우 10 뺐고요. 지금 203만원 나왔죠? 끝났어요. 16기가에 7700에 1080에, 근데 지금 그 10, 뭐냐, 누구시냐, 1029님께서 원하시는 그 타워 가시고 막 그 빅타워 가시고 하시려면요 1080 못 가요. 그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리할게요. 70에 B250에 18기가 램에 1080 헬프레임 원하시던 거, 그리고 SSD, 그리고 하드디스크 좀 오버됐죠? 하드디스크 없어도 상관없긴 한데 게임할 용도면은 일단 견적가 맞춰드리려면 하드 뺄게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케이스는 이렇게입니다. 제가 만약에 200이었다면은 하드디스크 그냥 추가시켜가지고 한 205만원에 살 것 같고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이 쿨러 두 개 같은 경우는요, 흡기 3개, 배기 3개 맞추기 위해서 쿨러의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두 개를 사는 겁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견적은 저에게는 정답입니다. 거리에 100명이 있으면 100개의 생각과 100개의 세상이 있다 했습니다. 고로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제가 쓴다 생각하고 견적을 짜드리는 조군이었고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카페 가입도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1029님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